노후에도 돈이 안 마르는 집 비밀이 뭘까요? 지금부터 딱 세 가지만 확인해 보세요. 첫째, 현관 기운이 돈길을 엽니다. 신발이 널려 있거나 어둡고 냄새나는 현관은 재물운을 완전히 끊어버립니다. 밝은 매트, 좋은 향, 깨끗한 신발장, 돈이 들어오는 복의 문을 정리하세요. 둘째, 돈이 쌓이는 자리를 만들 것. 집안 왼쪽 뒤편이 재물자리입니다. 거기엔 금전수 나무, 코를 들어올린 황금 코끼리, 복돼지 저금통 같은 재물 상징을 두세요. 지저분하면 돈은 그냥 나갑니다. 셋째, 땅의 기운을 다스리세요. 침대나 소파 아래 수맥이 흐르면 몸도 피곤하고 돈도 안 모입니다. 수맥 차단 패드나 황토 매트 하나만 깔아도 기운이 달라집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현관은 밝게, 재물자리는 깨끗하게, 기운은 땅에서 잡으세요. 이것만 바꿔도 노후의 돈길이 열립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관련 제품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돈의 길을 여는 지혜입니다.